그때 사망. 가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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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져. 오른쪽, 오른쪽. 살려, 살려.
형, 그 반대쪽에 트위치나 봐봐. 그 창문으로.
알았어, 잠깐만. 슬래시 컷. 와, 골든아이야, 진짜 이거. 지금 공호씨 골든아이야?
그 존나 잘려나.
어야. 애쉬 컷. 아, 이것은 아웃풀의 각이다.
어, 나이스. 어허. 오른쪽.
개좋아, 권총. 와, 권총 개좋다. 충격적인데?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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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. 왔다니까, 그러네. 어, 뭐야.
뭐야, 뭐야, 뭐야.
헐. 미친.
미친, 저기?
띠용.
<laughs> 띠용. 아, P1이었네. 1이었나 보다.
참.
P 겁나 작아 나와. 저.